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엔 탑 아트록스입니다. 전형적인 MDC 리메이크 한번 하고 나서 완전히 떡상한 대표적인 챔피언이죠. 근데 리메이크 하고서 다 대체적으로 상당히 떡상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게임을 한번 튕겨가지고 이거를 못 갔더만 이렇게 됐네요. 지금은 늦지 않았어가 아니라 지금은 이제 안 갈 때입니다. 상대는 니코 같고요. 니코도 안 갔으니까 나도 안 가도 무죄. 이렇게 가고 이렇게 이렇게. 파이크 미더전이네요. 여기서 파이크 차이라고 채팅 치면은 쌍욕 먹겠지? <laughs> 자, 니코. 여러분, 제 pentakill 니코 영상 다 보셨나요? 아, 내가 스포했나? <laughs> 아니야. 그래도 니코 영상도 특히나 뭐 다른 것도 많이 봐주시면 당연히 고마운데, 저 뭐지? 그 야스오, 탑 야스오 영상 그게 잘했는데 유독 조회수가 좀 낮거든요, 엄청나게. 그것도 조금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겸사겸사? 탕. 자, 지금 아트록스 2연속 아트록스거든요. 조금 익숙해진 것 같아요. 이 찍고 톡 톡. CS는 니코보다 잘 먹었네, 아직까지는. 나는 이게 3마리가 더 있으니까. 톡. 야, 안돼, 피해야돼. 니코도 상당히 좋아. 만약에 내 니코 영상을 안 찍었다면은 진짜 뒤도 안 돌아보고 다음 판은 탑 니코 했을 텐데. 이렇게 톡. 그래도 근거리 대 원거리 치고는 CS 나름 잘 챙기고 있는 것 같아요. 니코랑 비슷하게 먹었네. 아야, 이거잖아. 나이스. 와, 확실히 챔피언 자체가 너무 너무 적폐야. 슬슬 뭔가 올 때 되지 않았나요?
죽어라. 빨리 안 잡았으면 큰일 날 뻔했다. 이거를 살았다. 잡진 못했지만 살았다. 이거를 다 큰 위의를 둡시다. 자, 자신 있으면 들어와 보든지. 나는 아트록스다. 통, 이제 갑시다. 아, 근데 이거 안 나오는데? 100원이나 모자란. 아, 그냥 갑시다. 아, 들어올 거면 들어오든지. 얘가 들어오길 기도했거든요? 진짜. 그렇지. 까비, 까비, 까비. 아깝다, 아깝다. 아, 50원 이러면 너무 아까운데? 아, 진짜 아깝다. 내가 왜 못 잡았지? 뭐가 부족했지? 아시는 분 댓글 달아주세요. 안 달겠지만. <laughs> 이렇게라도 댓글 유도를 하고 싶었는데, 이거 10원 남았으니까 기다려가지고 망치 하나 사갑시다. 오케이. 아, 풀이나 점화. 아까 점화 쓰지 말걸. 안 써도 딸 수 있었을 텐데. 자, 여긴 평화롭구만. 미드도 이러면 모르가나가 조금 더 유리하지 않나? 와, 이 영약한 놈. CS 안 믿는 것 봐. 와드 하나 깔아주고. 톡. 나도 조금 땡길까요? 와, 딜 너무 센 거 아니야? 그래도 아트록스는 피업이 있죠? 7%. 어? 내 체력이? 대상 최대 체력 7%? 와, 챔피언이 뭐 이래? 자, 아야. 유성 피했고? 아, 그래. 네가 유성이라서 그렇구나. 아, 탑은 원래 유성 드나? 몰라, 몰라. 내가 잘 몰라가지고 뭐라고 확답을 못하겠네.
아, 데미지가 너무 세서 못 먹었어. 통. 피가 언제 이렇게 많이 따랐지? 저 원콤으로 다 잡을 수 있나? 이제 제가 궁이 생겨가지고 그게 조금 까탈스러워요. 탕 치고 이거지. <laughs> 나 솔직히 이거면 어떡하지라고 했는데 속으로 다행이야. 와, 진짜 챔피언 잘못 만들었어. 이거 일단 Q, 세 번째 Q 없애버려야 됩니다. 그리고 대신 E를 두 번, 옛날처럼 두 번 쓸 수 있도록 해주고, 또 개념 패치가 뭐가 있지? W를, 아니, W는 냅둬야지. 아, 책을 좋아. 돈 잘 벌리고 있어. 야, 그걸 맞으면 어떡해. 딱 견제까지만 생각하고 있었는데. 아, CS도 뭔가 이 정도면 됐지. 야, 아프다. <laughs> 전멸 왜 썼는데? <laughs> 이거 사고, 신발 사고, 포션 하나만 삽시다. 저 모자 궁 쓰면 잡을 것 같은데? 아, 근데 웬 죽이면 뭔가 싫은데? 내 탑인데? 그렇지. 좋아. 포탑으로 가. 포탑으로. 포탑으로 가, 멍청아. 아닌가? 사거리가 딱 여기까지인가? 그렇지, 포탑으로. 아, 까비. 아, 바보야. 아, CS는 먹으면 안 되지. 선 넘으면 안 돼. 나이스. 미드 이기고 있고. 그래서 고난과 역경이 조금만 섞이면은 충분히 올릴만 하다. 톡. 이제 니코 올라나? 한 칸 정도는 더 먹을 수 있겠다. 왠지 이선마가 더 좋아 보여. 통.
탕. 데미지도 세고. 피업. 그라가스 안 오나? 2대1 해볼만 할 것 같은데. 까비. 그래도? 아깝다, 아깝다. 궁 쓰고 들어갈까? 이거 먹고. 아, 이걸 맞췄어야 되는데. 좋아, 레벨업 했어. 근데 제가 궁 있으면 큰일이거든요? 어? 잠깐만. 실수. 죽네? 나 궁 치고 평타한테 칠 거 준비하고 있었는데. 나이스. 통. 아, 탑니코 쓸어버리는. 아, 좋은데? 아, 하긴 이거는 챔피언 자체가 개사기다 보니까 그라가스도 다 뭘 생각도 못하고 있죠? 내가 너무 세니까. 역시 최강의 갱 회피는 그 무력이야. 자, W 쓰고 탕. 이거 모르가나 잘만 하면은 둘 다 딸 수 있었을 텐데. 아까워, 아까워. 이거 굳이? 갈까? 아, 모델도 일 열심히 하네. 뭔가 이거 아트록스 하는 사람들의 공감될 만한 거 제가 한번 말해볼게요. 궁 쓰고 킬이나 어시 먹으면 그 팡 되면서 되잖아요. 그거 뭔가 희열 느껴지지 않아요? 얌마, 그거 건드리는 거 아니야. 아, 까비. 야, 저주받은 육체라니. 축복받은 육체지. 땄죠? 아, 까비. 집 가? 난 포탑 부실게. 설마 아무것도 없는데 집 가지 말고. 아, 집 안 가지 말고. 와, 쟤 진짜 아트록스 혐오감 느껴지겠다. 아트록스만 아니었어도 하면서.
자, CS 차이도 슬슬 벌어지고 있고, 포블도 내가 먹었고, 심지어 아직 13분이야. 아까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탕. 나이스. 와, 저기 뭐 전령까지 풀었대. 아까비.
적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미드 한번 갔다 올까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것도 먹고. 왜 에어본이 안 맞았지? 너 어디 갔어? 나이스. 저만 안 박아도 잡았을라나? 괜찮아. 확실한 게 최고지. 연마 와 보시든지. 깔짝대지 말고. 내가 바로 MGC다. 임마 어딜 옛날 어? 늙은 챔 가지고 다이브? 통. 이것만 잡으면 까비. 더블 킬. 와, 애쉬 잡은 게 다행이다. 까비 까비. 포션을 팝시다. 와, 6kill? 상당해. CS는 못 먹었지만 킬을 많이 먹어가지고 이 정도면 아, 좋아 좋아. 아, 파이크까지 잡고 트리플 킬 했으면 멋있었을 텐데. 자, 이제 점멸 있어요. 탕. 까비 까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건 서렌 나오겠는데, 아트록스가 이렇게 크면은 서렌 나오지. 아, 왜 하필 나야? 오야, 저거 피해졌다. 피업. 와, 평타 피업. 까비. 이거는 분신이고, 파이크. 까비. 에이, 한 마리 어시 하나 먹기는 궁이 좀 아까운디. 탕! 악! 먹었네? 자, 가자. 속박만 맞춰봐. 까비, 까비. 아야, 이거 없다. 어? 자, 이거 궁 없지만 나이스! 와, 진짜. 아, 까비! Quadra kill! <laughs> 이 정도면 뭘로 해야 되지? 마스터라고? 이 정도? 이제 템 요렇게. 아니, 근데 서렌 안 치세요? <laughs> 아, 근데 얘한테 준 게 조금 아깝긴 하다. 됐어, 얘. 제 템 이제 잘 나올 것 같은데? 800원만 있더라도 이거 방금 나로다가 그건데? BF 뽑히는데? 나이스! 아, 베인 킬 좀 주라. 이거 파이크가 데스 그랩 한 게 좀 컸어. 아, 서렌 나왔다. 이건 그래도 올려야지.
수고하셨습니다. 이거 댓글, 이거 한번 홍보 한번 해볼까? 채널? 이거는 랜덤. 아니야, 너무 민망해. 와, 돈 보세요. 니코랑 2배 차이나. 크, 딜량 그래프 뚫어버렸어. 어디 보자. 니코랑 2배 이상, 조이랑 3배 이상. 아, 400 때문에 안 되나? 일단 수고하셨습니다.